윤미향 당선인은 쉼터 건물을 살 때 이규민 당선인의 소개를 받았을 뿐이라며 의혹을 대부분 부인했습니다. 또 일각의 사퇴 요구에 대해선 그럴 생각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민주당은 사안을 심각하게 보고 있다며 달라진 기류를 내비쳤습니다. 윤나라 기자입니다.
윤미향 민주당 당선인은 위안부 쉼터를 비싸게 샀다는 의혹에 대해 매매 당시 시세보다 싸게 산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비싸게 매입한 것도 아닌 걸로 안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이규민 당선인을 통해 건물을 소개받은 경위에 대해선 예산에 맞춰 매입하기 위해 한 달 넘게 경기도 지역을 돌아다니다 안성에 터를 잡고 있던 이 당선인에게서 소개받은 것뿐이라며 다른 의도는 전혀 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이르게 된 데서 심심한 사과를 드리게 되고요. 사퇴 요구에 대해서는 고려하지 않고 있고요.
이규민 당선인도 소개만 했을 뿐 이득을 취한 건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그건 제가 설명할 게 아니라 가격을 모르니까.
하지만 부실 회계부터 쉼터 논란까지 의혹이 계속 확산하자 윤 당선인을 엄호하던 민주당 기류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낙연 전 총리는 사안을 엄중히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안을 심각하게 무겁게 보고 있다는 것은 기조는 동일합니다.
박범계 의원은 당에서 그냥 본인의 소명과 검찰 수사만을 기다리기엔 어려운 상태로 갈 수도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야권에선 통합당은 물론 민생당과 국민의당도 비판 대열에 가세했는데 정의당은 의혹이 소명돼야 한다면서도 위안부 운동의 성과가 훼손돼선 안 된다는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SBS 윤나라입니다.